네, 안녕하십니까. 11월 28일 수요일 국내 선물 그리고 항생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방향성에 맞는 원칙 가능한 진입 자리에만 대응할 것이고, 방향성에 맞는 원칙 가능한 진입 자리가 나오지 않으면은 저희는 대응하지 않습니다. 네, 저희 투자 원칙은 분명하죠. 네, 그리고 선물에서 가장 중요한 거 뭐죠? 방향성이죠. 네, 방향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방향성에 맞는 원칙 가능한 진입자리가 나왔을 때 패턴 깨지지 않고 계속 방향성대로 움직여주면은 저희는 추세로 큰 수익을 가져가죠. 그리고 저희가 대응했을 때 패턴이 깨진다 라고 했을 때 저희는 손절로서 손실을 최소화한다. 그래서 저희는 손익비에서 이기는 싸움 한다가 저희의 투자 원칙입니다. 오늘도 이 원칙대로 저희 매매할 것이며 오늘도 진입해서 패턴 깨지지 않고 계속 방향성에 맞게 움직여줘서 추세장 가져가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가져가셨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네, 미국 국내 시장에 대한 지금 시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미중 무역 분쟁이 협상 가능성이 생기면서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국내 선물 장에 코스피 200 지수 개장이 됐을 때 처음에 상승세로 좀 시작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시장은 저희가 매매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중요한 게 아니죠. 네, 시장은 보조적 지표에 불과한 것이고 선물 매매는 기술적 분석이죠. 철저하게 매매 원칙에 의해서만 움직입니다. 원칙을 잃어버리게 됐을 시 저희는 아주 위험한 상황들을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 투자 원칙, 매매 원칙에 맞춰서 진입자리를 볼 것이고 패턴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방향성에 맞게 움직여줘서 추세로 큰 수익 가져가는 하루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갖습니다. 네, 장 시작 대략 한 5분에서 6분 정도 남았는데요. 네, 장 시작 3분 전에는 HTS 로그인 해주시고 오늘도 국내 선물 시초가 진입 가능한지 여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 시작 10초 전입니다. 네, 오늘 국내 선물 시초가 진입 가능한지 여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 시작됐죠? 네, 매수존으로 시작이 됩니다. 네, 3개의 캔들 중 2개 이상 양봉 확정 시 저희 바로 매수 진입 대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캔들 양봉 확정. 두 번째 캔들도 양봉 확정이죠. 네, 272.80, 272.80 매수 진입.
네, 한 틱 차이도 지금 계약 체결이 되지 않았는데, 네, 한 틱만 더 눌림 와주면, 네, 계약 체결됐습니다. 저 손절 라인 6tick 잡고 대응 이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단청 라인은 4tick이죠. 네, 단청 찍어줍니다. 네, 저희